출발해 볼까요?
다들 평소에 클래식 많이 들으시죠? 우리 같이 교양 있는 사람들은 자주 들어줘야 돼요.
아, 그럼요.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
미안하지만 난 교양이 없어서 말이야. 안 됐소이다.
알아요.
커피와
안답니다. 말씀 안 하셔도.
안 합니다.
말씀 안 해도 안 돼.
저희 두 분 예.
<laughs> 아, 내가 교양이 없는 걸 잘 알고 있다고.
그럼요. 행동 거진 뭘 봐도 없죠.
뭐 싸움 우리
<laughs> 시작할까 우리?
<laughs>
화기애애하다. 이따가 악기 막 서로 머리에 내리치고 그러진 않겠지?
오, 악기 바뀌었어.
어?
오,
오,
이게 무슨
우리 합의 맞고 있는 거 맞죠, 리더?
누구야 이 박자 안 맞는 사람.
<laughs>
어려워 어려워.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트럼본 개꿀이다.
아, 첼로 개꿀인데?
아, 나 잠깐만.
아,
아니었어,
내 음악
거짓말.
아니었어.
연주에
아, 잠깐만, 졸라 어려워.
리더 미안해요.
나만 믿고 있게라.
제가 가장 교양이 없었나봐요. <laughs> 미안해요.
아, 너무 어려운데?
이게 어떻게 워밍업이야? 그 위기야 고난밖에 없는데요, 노래가.
집중하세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맞다.
믿어요, 믿어요, 여러분을.
아니 이거 괜찮은 거 맞으려나?
우리 음악을 하고 있는 거지?
나 국극이니까 이게 원곡이 어떤 건지 감도 안 오겠는데.
그럼요.
이게 뭐, 저 이런 클래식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분명히 아는 곡인데?
야, 야, 좋았다.
노래란 게 원래 이렇게 우울한 거였나?
아, 우울한 곡도 곡이죠.
아, 편하다. 아,
약간 우울한 감성을
아니 원래 이렇게 우울한 곡이었나?
제가
<laughs>
<laughs>
지금 트럼본을 엉덩이로 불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소리가 나긴 하네. 그런 소리가 나긴 하네요.
아, 너무 어렵다.
잘못된 음높이.
아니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이네.
잘못된 음높이.
아싸, 개꿀이다 지금.
아니 이따 누가 이렇게 못하는지 보겠소이다.
아, 범인 찾기 시작하는 거야?
교양 없는 혁훈이겠죠.
아!
꿀이다, 꿀이다. 다들 집중해서. 아, 잠깐만. 꿀이라고 하자마자.
와.
라스트 스퍼트. 다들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여러분, 이게 바로 클래식이에요.
야, 마지막 너무 좋았다.
브라보!
내가 제일 못하는 것 같은
브라보! 너무 좋은 노래였어요.
야, 브라보. 화음제.
너무 좋은 노래였어요, 정말.
제발 A, A 됐어, A 됐어, A 됐어.
<laughs> 와!
에이, 달성했습니다.
와! 나이스!
55.30, 애덕
저기요, 저 60점, 저요
0.
55.50.
중간 저 두 분, 저 60, 아, 저기요.
남궁혁! 이게 너와 나의 차이다. 보이냐, 남궁혁? 교양 없는 녀석.
이게 교양의 차이라고.
아니, 0.2%.
0.2%의 차이가 보이냐, 남궁혁?
그래, 자네가 나보다 이 0.2% 더 교양이 있어이다.
이게 교양의 차이다.
됐나?
<laughs>
됐군요. 아주 좋아요.
아, 대엽 마음 상했는데? 대엽 근데 대엽 알죠? 이거 서양 음악이라 대엽이랑 안 어울리는 거야.
악기를 좀 바꿔보지.
서툴 수 있다고.
이파.
네, 이거 저작권 저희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나의 고글거리가 뭔 노래인지도 모르겠더라고.
무슨 노랜지도 모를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 무슨 저작권
<laughs>
아무도 우리가 뭘 연주했는지 이거 원작자도 몰라.
걱정이야. 몰라, 몰라.
원작자도
원작자도 자기 노래 아니라고 <laughs> 손살에 칠 것
그러니까 그런 쓸데없는
이거는
같아요.
걱정 안 해도 될 듯.
이건 바흐 선생님이 예토 전생해서 들어도 <laughs> 이건 내 음악이 아닌데 할 거야.
그러니까.
전혀 다른 노래군요. <laughs> 하고 들어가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